밀전 앵두방은 초여름에 맨 처음 익는 과일인 새콤한 앵두를 따서 씨를 빼고 꿀을 넣고 졸여 젤리처럼 굳힌 과자를 말합니다. 앵두는 유월 초순에서 유월 중순경까지 비교적 짧은 시간에만 맛볼 수 있는 계절 과일입니다. 과육이 무르기 쉬워 오래 두고 먹을 수 없습니다. 꿀이나 설탕에 절여 과자를 만들면 보존성이 좋아집니다. 신맛과 단맛이 조화를 이루고 젤리처럼 부드러워 먹기도 좋습니다. 앵두는 알이 크고 단단하며 붉은 빛이 깊은 것이 맛이 좋은데요. 앵두가 나는 철에 꿀이나 설탕에 당절임해 두었다가 에이드 같은 음료를 만들 때 활용하거나 과실주를 담가두면 사과산과 포도당, 과당 성분이 들어있어 피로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앵두 속에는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 장 건강에 좋은 펙틴 성분이 들어있어 잼을 만들기에 적합합니다. 정조지 속에 밀전 앵두는 녹말을 쓰지 않고 앵두 속에 펙틴 성분과 꿀만을 써서 굳히기 때문에 과편법보다 앵두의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밀전 앵두를 만들 때는 불을 은근하게 해서 눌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씨를 빼고 껍질을 따로 걸러내지 않을 경우 껍질이 완전히 녹도록 충분히 졸여줍니다. 나중에 그릇에 부을 때 대껍질이나 기름종이를 활용해도 됩니다. 자를 때는 칼에도 물이나 기름을 발라주면 깨끗하게 썰어집니다. 앵두는 한국인의 정서와도 가장 가까운 과일 중에 하나입니다. 작은 앵두알이 다닥다닥 모여 열리는 모습을 보고 형제간의 우애를 떠올리며 선비들은 집안에 앵두나무를 심었습니다. 물빠짐이 좋은 곳에 심으면 수월하게 잘 자라 우물가에 심었습니다. 색도 곱고 모양도 예뻐 보고 먹는 동안 행복을 가져다주는 밀전앵도로 짧은 초하의 기억을 오래 남겨두면 좋을 듯 합니다.